그 장관님 한 가지만 좀 그 확인하고 지나가겠습니다.
네네.
어, 우리 관리관께서 업무 보고해 주실 때 쌀, 소고기, 과채류 등에 대한 강한 시장 개방 요구에 대해서는 최대한 방어를 하겠다고 보고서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까 보고하는 내용에서는 쌀, 소고기만 얘기를 했거든요. 그 과채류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오늘 그 일간지를 보게 되니까 미국산 사과배 수입은 빨라질 것이라는 이렇게 보도자료가 나왔고 여기에 대해서 어, 태스크포스를 만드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솔직히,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내용적인 확인적인 측면에서.
예, 과채류 관련해서는요. 그 우리가 뭐 추가적으로 개방했다는 게 진짜 없고요. 이 절차상 에이아이를 활용한다든지 하는 이렇게 과학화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저희들 보고 좀 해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들이 이제 팔 단계인데요. 이게 뭐 미국에서는 너무 시간이 막 몇십 년씩 걸리니까 너무 너무 느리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그러려면은 그 감염병이라든지 전염병이나 정보가 우리한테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 그게 우리가 종합적으로 되지 않으니까 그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에서 안 되는 측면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미국 쪽에서 하여튼 그 절차를 좀 이렇게 과학화 합리화를 해달라 해서 저희들은 에이아이를 활용한다든지 또 다양한 정보를 통해서 저희들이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보를 좀 빨리 받을 수 있는 이런 그 그런 쪽에 이제 좀 절차적인 부분을 합리화하겠다는 그 취지로 말씀을 드린 거죠. 그 외에는 뭐 추가적으로 이걸 더 늘리겠다 이거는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다른 의원님들께서 이따가 질의하실 때 참고하시라고 제가 이 내용을 좀 잡아준 거고요. 뭐 그 얘기는 곧 아무리 장황하게 설명했지만은 곧 개방이 임박하다는 얘기로 느껴집니다.